아니, 기다려봐. 지금 새싹 시작했어?
외야 중견수 쪽으로 높게 뜬
라인업 했어?
아니요?
공 좌익수가 잡아줘서 원아웃 됐습니다.
일단은 우리
와이프한테 보내봐.
그래 이거.
고지민 잘했어. 지민이가 잡았어요. 고지민이가.
한번 확인해 보라겠다.
지금 이제 방송 되고 있는 거야.
예.
어.
야, 넌 네 거 해.
예. 잘 보이죠 이제?
가서 오케이 보이더라고.
예.
한 시간 정도 밀렸대?
예, 엔드. 밀렸다고요?
어, 밀렸대는데?